뭐가 달라지고 있어요, 지금요? 뭐가 달라지기 시작했냐고.
그 알피엠이 좀
알피엠이 달라졌다.
응.
문 닫아보세요. 닫아보세요. 편하게. 시동을 꺼보세요. 후카시 어때? 부드럽죠? 예. 시동 꺼보세요.
끄라고요?
아, 끄시라고요. 살짝 껐다가 평상시처럼 시동 걸어보라는 얘기야. 어떻게 느꼈는지. 마스크 좀, 마스크 내려봐. 이 메시지 좀 필요하니까 또. 예. 있는 그대로니까. 한번 걸어보세요. 무슨, 뭐가 변했나? 뭐가 변했어요?
잠깐만요.
예.
어, 소리도 부드러워요.
엔진 소리.
응.
그러면 세부닥친 소리 안 나는 거야, 고객님.
안 나.
속된 말로 하면 엔진 소리가 더 좋아지게 해준다는 거고 더 오래 탈 수 있었는 거야. 요즘 요소 때문에 난리 난 거였잖아, 그죠? 요소도 줄 거야. 이게 소개해준 분이 누가 소개해줬죠? 너, 예?
아, 그 저기 뭐야. 볼보, 볼보.
볼보가 소개해준 거죠?
응, 응, 볼보.
이거 황당 소리잖아.
어, 이거 색깔 소리 안 나네.
그쵸?
응.
그러면 이거 서서 얼마나 고맙겠냐고, 자동차에도.
절해야지, 절. 고맙습니다, 절.
아니야. 아니, 고객님한테 감사하고 또 기회를 감사하고 내가 여기까지 출장 왔잖아, 고객님. 소개받아서. 부랴부랴 오라 그래서. 에? 보람도 있어야 나도 그렇잖아. 이게 이제 모방을 해서 그렇잖아요. 아직 못된 친구들 때문에.
그렇지, 모방.
예.
모방, 모방.
그러면 안 되잖아. 지금에도 진실해야 된다는 거야. 협력했으면 좋겠어, 이게. 국가에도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내가 미국 대통령 보냈다니까. 안 믿어줘갖고. 쓸데없이 말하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야, 근데. 후카시 살짝 해보세요, 와서. 예. 후카시 발발이 감각이 어때요?
아, 부드러워요.
그럼 됐잖아, 고객님. 화물차가.
그럼, 이런 거 얼마나.
그쵸? 승용차 같다는 거야. 이걸 누가 믿느냐고, 우리끼리 얘기지만.
하나, 하나,
응? 후카시 잘 받을 거라고. 그죠? 그럼 달리면서 봐봐. 그래서 힘은 좋아질 거 맞고요, 고객님. 아껴야 돼, 연비를.
알지, 알지.
예. 이게 오 점, 오 점 육이 아까 나왔어. 그죠? 오 점, 오 점 육 나왔어. 그죠? 나도 찍어놨다고. 나중에 한번 고객님한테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주시라고. 그잖아요. 그리고 적응 시간이 있어. 한, 한 열흘 되면 또 달라질 수 있어. 차가 점점, 점점, 점점. 길이 들릴 거라고. 자동차 똑같아. 그러니까 막 달리면 안 돼. 연비를 좀 아끼는 마음 있으면은 평상시처럼 다니시라고. 필요할 때면 힘을 쓰겠지만 그 사람은 아끼라고 조금만. 그럼 좋잖아, 고객님. 이제 요소수 얘기도 말씀해 드렸어. 그죠? 요소 얼마 줄지는 몰라, 고객님. 예를 들어서 이제 본인이 내가 이야기를 나중에라도 했으면 좋겠어. 눈으로 보여줄 테니까. 그래서 볼보 그분이 이게 세차한 거야. 임시담배에.
얼마나 황당한 소리냐고. 예, 정보를 한번 더 쓰겠습니다, 고객님. 이 차종이 뭐죠?
예?
차종이 뭐예요?
프리마요, 프리마.
프리마. 오케이.
예, 프리마. 저 이백, 이백육십 마력.
예, 프리마. 이백육십 마력, 이백육십 마력.
예.
장축차. 그러니까 감사, 기회를 줘서 감사하고, 고객님. 예, 요까지 정보를 다 쓰겠습니다.
그렇죠.
예, 정보가 써야 되잖아. 음. 늦은 시간에 와서 다 작업도 했지만, 감사하고, 고객님 인정해서 감사하고. 요까지 정보를 쓰겠습니다.